와이큐티 이승민 목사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것을 하루아침에 빼앗아 가신다면 어떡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이게 정상 아닌가요? 그런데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6절 사람아, 내가 네 눈의 기쁨을 일순간에 빼앗겠다. 하지만 울지 마라. 조용히 탄식만 해라. 18절 그날 저녁 정말로 에스겔 아내가 죽었습니다. 그런데 에스겔은 울지도 못했죠. 조용히 탄식만 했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19절 당신의 행동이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21절 너희 눈의 즐거움, 권세의 자랑, 너희가 애정하는 내 성소를 내가 빼앗을 것이다. 24절 에스겔의 아내는 표징이다. 여러분, 왜 하나님은 에스겔의 무고한 아내를 데려가셨을까요? 너무 이해하기 어렵죠. 하지만 하나님은 에스겔의 아픔을 통해 백성을 깨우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을 하나님의 아픔의 증거로 쓰시죠. 왜냐하면 인간의 아픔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아픔을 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우리의 아픔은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것이죠. 곰곰이 생각해보니 에스겔의 아픔은 하나님의 아픔과 닮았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눈의 기쁨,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셨죠. 십자가 밑에서 여인들만 조용히 탄식했습니다. 에스겔이 울지 못했던 것처럼 십자가 앞에서도 애곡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전하시려는 메시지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그 시대 성전은 에스겔 눈의 기쁨이었던 아내처럼 권세의 자랑, 눈의 즐거움, 애정의 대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무너뜨리신 것이죠. 예수님 시대 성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겉으로는 화려했지만 장사꾼의 집, 종교 권력의 상징이 되어버렸죠. 예수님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리라 하셨죠. 성전은 건물이 아니라 예수님의 몸을 가리킨 것이었죠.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 목숨처럼 여기던 성전을 모독한다고 예수님을 성전 모독죄로 잡아 죽였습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붙드는 성전이 있습니다. 25절 그들의 요새, 그들의 기쁨과 영광, 그 눈의 즐거움, 그들의 마음의 욕구, 아들들과 딸들을 내가 그들에게서 빼앗을 것이다. 내 요새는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것이죠. 내 기쁨은 그것만 보면 흐뭇해지는 것, 내 영광은 나를 드러내는 것, 내 눈의 즐거움은 바라만 봐도 뿌듯한 것, 내 마음의 욕구는 없으면 안 될 것처럼 집착하는 것, 심지어 내가 우상처럼 붙드는 아들과 딸까지 하나님보다 앞선 모든 것은 다 가짜 성전이란 것이죠. 주님은 결국 그것들을 무너뜨리신다는 것이죠. 왜냐고요? 진짜 성전 예수님만 붙들게 하시려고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가짜 성전을 무너뜨리시는 분이시죠. 왜냐하면 그 무너짐이 끝이 아니라 진짜 성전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눈의 기쁨 독생자를 내어주셨죠. 에스겔은 백성을 깨우기 위해 아내를 내어주었고요. 그런데 우리는 내 기쁨을 빼앗겼다고, 내 성전이 모독당했다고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이죠. 여러분, 이 고백 앞에 잠시 멈춰서서 내 안에 가짜 성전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길 원합니다.